이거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중에 미용사 선생님 계신다면 등판 좀 해주십시오. 이 셋 중에 누구십니까? 자, 지니어스 친구들안녕. 형진이의 소소한 일상의 김형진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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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얼리 혼돈이 오랜만에 이 캐릭터의 피규어를 한번 개봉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이 캐릭터를 마지막으로 개봉한 게 2년 전이더라고요. 아니, 무려 2년이면.
초등학교 5학년이었던 지니어스 친구가 중학생이 되고, 중학교 2학년이었던 지니어스 친구가 고등학생이 되고, 고등학교 2학년이었던 지니어스 친구가 대학생이 되고.
아무튼 그래서 오늘 개봉해볼 피규어는 짜잔! 미용실에 머리를 하러 간 몰랑이들은 어떤 머리를 하게 될 것인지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함께 개봉해보겠습니다. 근데 몰랑이 머리가 없는. 와, 상자를 열자마자 귀여운 몰랑 헤어살롱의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고요. 자, 이렇게 8가지 종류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 상자도 꽤 크네. 자, 상자를 열면 이렇게 바로 보이는 피규어네요. 오, 지금 피우피우 앞머리 구루뻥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파란색 몰랑이 의자에 피우피우님께서 앉으시고요. 거기에 이제 이걸 뭐라고 하지? 파마 딱 말고 나면은 열 이렇게 징징 해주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갖다 놔주는 거예요. 아, 너무 귀여워. 아니 이거 피우피우가 여기 쏙 들어갔는데?
이러지 마라. 안 뜨겁다, 안 뜨거워.
자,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뽑은 친구는 피우피우 파마기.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요 뒤에 보면은 이렇게 배경지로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아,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진짜? 자, 두 번째는 요거 한번 개봉해 볼게요. 둘, 셋. 아니, 오늘 앞머리 구루뽕 하시는 손님들이 많으시네요. 아까 피우피우 손님도 그러셨고 지금 나온 몰랑이 손님도 이렇게 앞에 헤어롤을 하고 계셔요. 어머, 언니 어디가? 어디 안 가. 그냥 심심해서 머리 말고 있는 거야. <laughs> 자, 근데 이렇게 미용을 받다 보면 오래 걸려서 그냥 있기는 심심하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핸드폰으로 형진이의 소소한 일상 보면 아주 딱이쥬. 어머, 나 지금 방송 나오는 거예요? 어머머머머머머머. <laughs> 다음은 요거. 그래, 이왕 이렇게 뽑히는 거 이렇게 의자에 앉아있는 세트들 계속 나왔으면 좋겠다. 뽑아봅시다. 세 번째는요. 오오오오, 의자가 먼저 나왔어. 자, 이번에는 분홍색 의자에 하얀색 몰랑이가 앉아서 헤어캡을 쓰고 책을 읽고 있는 몰랑이가 나왔습니다. 헤어캡을 이렇게 벗길 수도 있고 씌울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고정이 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이렇게 올려놓는 느낌입니다. 우리 몰랑이 빠마를 하고 있는 건지 염색을 하고 있는 건지. 내가 CG로 염색해줄까? 하나, 둘, 얍! 이 파마는 어때? 얍! <laughs> 이 영상을 몰랑이 작가님이 싫어합니다. <laughs> 자, 손님들 예쁘게 머리를 해줄 미용사도 빨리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것은요? 아, 또 손님이야, 또 손님. 자, 베이지색의 의자에 분홍색 가운을 입고 진한 아메리카노를 한잔 하시면서 머리에 수건을 두르고 있는 몰랑 수건 가운이 나왔습니다. 근데 저는 이 친구가 너무 귀엽네요. 이렇게 분홍색 가운에다가 머리에는 수건을 탁 올려가지고 머리를 말리고 있었던 거예요. 요거 봐, 너무 귀여워. <laughs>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문제가 이게 뽑다 보니까 죄다 손님들밖에 없어. 우리 미용사 선생님들은 어디 계신 건지. 자, 우리 요거 개봉하면서 댓글놀이도 한번 해볼까요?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이 만약에 미용실에 갔는데 미용실에서 공짜로 머리를 해주겠다고 한다. 그렇다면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은 어떤 머리를 해보고 싶으신가요? 아래 댓글에 많이 많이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은 뭐 다 두발 자유한가? 하긴 그랬어요. 어렸을 때 진짜 파마도 막 해보고 싶고 염색도 막 해보고 싶고, 근데 막상 어른이 돼서 해라 라고 해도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 나이 때는 왜 그렇게 해보고 싶었던지. 아무튼 이번에 나온 거는 드디어 미용사 선생님이 나오셨습니다. 이렇게 보라색의 화장대도 나왔는데 여기 비닐을 이렇게 떼면 짜자잔, 이렇게 거울이 나타나고요. 여기 설명서 있는 곳을 열어보면 이렇게 스티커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스티커를 떼서 붙여주고 붙여주면 고데기가 있는 화장대가 완성이 됩니다. 요새는 고데기만 봐도 참 그래. 연진아, 학교폭력은 나쁜 거야. 어쨌거나 학폭은 나쁜 거고, 이렇게 예쁜 미용사 선생님 몰랑이가 나왔습니다. 앞치마에 자세히 보면은 가위도 꽂혀 있는데요.
커트 연습을 해야 되는데 형진님 머리카락 좀 빌려주실래요?
아니, 이거 줄게.
아, 이거를 커트 연습하면 되겠다. <laughs>
자, 이렇게 몰랑이 가발 세트인데요. 아쉽게도 이 가발은 벗겨지진 않습니다. 혹시나 벗겨지면은 이 몰랑이한테 씌워보고 싶었는데. 혹시 선생님들 배경은 좀 다를까? 하나, 둘, 셋! 자, 우리 선생님은 요 아래층에. 자, 다음 거 요거. 이번에는요, 짜잔. 아, 선생님들이 기본적으로 요런 화장대를 갖고 나오시는구나. 자, 역시나 이번에도 요 안에 화장대를 꾸밀 수 있는 스티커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배가 고프셨나봐요. 간식을 가지고 나오셨네요. 이번에 나온 선생님은 여기 가위에다가 이거 뭐야? 빗이야? 빗까지 이렇게 들고 있는데 왠지 이 선생님이 짬이 더 있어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나온 거는 몰랑이 헤어 드라이기 세트. 이 헤어 드라이기도 몰랑이 얼굴이어가지고 너무 귀엽습니다. 근데 무선인가봐요. 엄청난 기술력이다. <laughs> 근데 생각해보니까 오늘 댓글놀이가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 미용실에서 뭘 할 수 있는지 모르는 경우도 많잖아. 근데 여러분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뭐 여러분들이 생각나는 거 아무거나 적어주셔도 돼요. 저는 머리를 빨주노초 파남보로 염색을 해보고 싶어요. 저는 히메 컷을 해보고 싶어요. 저는 모자 컷을 해보고 싶어요. 저는 김무스 머리를 해보고 싶어요. 김무스는 너무 올드하지. 아무튼 여러분들 편하게 댓글놀이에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오! <laughs> 자, 이번에는 하늘색 화장대가 나왔고 화장대 위에는 커피가 한 잔 놓여 있고요. 짜잔. 어우, 색깔 너무 이쁜데? 자, 거기에 이번 선생님은 가위도 없어. 이렇게 머리핀이랑 머리빗만 나왔습니다. 정확하진 않는데 이 선생님이 가장 짬이 많고 그 다음 막내이지 않을까. 이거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중에 미용사 선생님 계신다면 등판 좀 해주십시오. 이 셋 중에 가장 짬이 많은 선생님은 누구십니까? <laughs> 자, 아무튼 이렇게 빗을 들고 나온 몰랑 빗 세트가 나왔고요. 마지막 하나 개봉하면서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부탁드리고요. 구독하기 아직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 구독하기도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겠어요? 구독을 안 하고 보시는 분들이 이렇게나 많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 우리 몰랑 선생님은 누구실지. 노란색 화장대. 오, 스티커 붙이니까 더 예쁘다. 자, 가위를 들고 나온 몰랑 선생님은, 이 선생님도 왠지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신 선생님 같으신데?
저도 다른 선배님들처럼 손님들 커트해보고 싶어요. 맞다. 나랑 같이 나온 아이템이 이 가위지. 형진님, 제가 이 가위로 커트해드릴까요?
내가 뭐 커트를 받아도 상관없는데, 이게 가위가 그냥 모형이야. 이거 안 열려. 이거 안 돼, 안 돼, 이거. 어?
런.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함께 무려 2년 만에 개봉하는 캐릭터 몰랑이 헤어살롱을 풀 박스로 개봉해봤습니다. 야, 오랜만에 개봉하니까 또 너무나도 귀여운 친구들 만나서 반가웠고요. 게다가 올해가 또 토끼 해여가지고 오늘 개봉기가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우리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